안녕하세요. 아서의 소소한 재테크입니다. 오늘은 아이디어스에서 쿠폰으로 미숫가루 백 원에 쇼핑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아래 링크에서 어, 아이디어스 쿠폰을 받으세요. 이 쿠폰을 받으시면은 오천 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쿠폰이 막히면 진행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이디어스 회원가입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어, 내 정보 그리고 쿠폰에서 쿠폰 등록 하시고 네이버 쿠폰 등록을 합니다. 자, 여기다가 방금 받으신 쿠폰을 어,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쿠폰이 막혔는지, 아, 아직 막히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아이디어스에 들어가셔, 들어가셔서 홈 화면 배너에서 아이디어스 데이 이거 누르시고요. 어, 럭키 포인트를 받아보세요. 대략 이백에서 오백 포인트 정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미숫가루 검색하시고요. 위에서 한 두 번째 줄, 자, 이쯤에 오천육백 원짜리 제품이 보이실 겁니다. 자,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은 네, 대략 백 원에서 사백 원 사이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결제하시다가 취소하면은 쿠폰이 사라지는 현상이 있는데요. 장바구니의 물건을 삭제하고 다시 결제하시면은 쿠폰이 보입니다. 저는 백 원에 구매했습니다. 자, 금세 막힐 것 같으니 빠르게 한번 진행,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. 쿠폰과 상품 링크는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